안녕하십니까. 방송을 시청하시는 성도 여러분, 크리스찬 아카데미를 진행하게 된 김대광 목사입니다. 새롭게 씨티에스와 함께하는 크리스찬 아카데미는요, 하나님의 본심을 알자라는 주제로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갖게 되는 수많은 질문들과 문제들을 다양한 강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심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이 세상을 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면 많은 문제들을 만나죠. 그리고 그 문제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으로 이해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요나서를 통해서 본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주제로 그 의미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많은 문제들을 만나고 살아갑니다. 뭐 당연한 것이겠죠. 문제가 없다면 사람들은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 문제를 어떻게 인식하고 또 문제를 어떻게 내가 생각하고 바라보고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문제는 누구나에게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우리는 어떻게 인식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내가 받아들일 것인가, 그리고 그것을 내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또 지혜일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문제점들이 있죠. 그리고 그 문제를 어떻게 대처해 가는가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그 문제를 대처하는 방식과 하나님의 사람들이 문제를 대처하는 방식은 분명히 달라야 할 것입니다. 또한 대처의 방식을 넘어서 그 문제를 인식하는 각도 또한 달라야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떤 문제가 있고 그 문제를 받아들이는 인식론이 무엇입니까? 때론 운이 없거나 아니면 행운이 있어서 내게 이런 문제가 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의 운명론처럼 받아들이는 것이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어떤 문제를 받아들일 때 운명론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성경적이 아닌 줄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문제를 인식하고요, 또 하나님 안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문제의 해결의 방식을 찾고 하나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가는 것이 성도들의 마땅한 본분이고요, 지혜이며 성숙한 신앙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처럼 똑같은 문제를 세상 사람들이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분명히 다른 인식론을 갖고요, 또 그 문제를 다르게 해결해 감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보여지게 되고요, 세상 사람들을 통해서는 세상의 논리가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때론 세상 사람들이 대단해 보이게 되는 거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문제와 그 문제 해결의 방식은 하나님이 보여줘야 할 줄 믿습니다. 때론 아브라함은 큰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위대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지는 줄 믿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아브라함이 어떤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또 하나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기에 그 결과가 하나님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뭐 요나서, 뭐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이 요나서는요, 엘리사 다음에 아모스와 호세아 직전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또한 니느웨의 회개는요, 아수르단 삼 세 때 있었던 일로 우리는 추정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를 그 목적으로 하나님은 요나라는 사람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 선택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의 초이스가 있고요. 누가 골라 뽑아도 그러한 것을 선택하는 selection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정 요나를 왜 선택하셨을까요? 우리는 요나서를 흔히 순종과 불순종의 이야기로 쉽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저는 여기에 한번 question mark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진짜 요나가 순종과 불순종의 이야기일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요나를 불순종할 것을 알고 선택을 하셨다면 거기는 이유가 존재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만약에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불순종할 요나를 만약에 선택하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나의 불순종을 지적한다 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실수하신 겁니다. 요나를 잘못 선택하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인간처럼 하나님은 실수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러면 왜 요나를 초이스하셨을까요? 선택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논리 속에서 하나님은 요나를 선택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거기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요나서를 통해서 그 의미를 좀 더 깊이 심층적으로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요나서를 순종과 이 불순종의 논리로 접근하고요, 때론 요나가 훗날에 한 것이 순종인 것 같은 논리로 풀어가는 것은 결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또한 오늘 우리는 순종과 불순종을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순종과 불순종보다 그 결과로 따라올 것 때문에 요나서를 속에서 순종과 불순종을 더 중요하게 보는지도 모릅니다. 때론 사람들은 순종과 불순종을 중요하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중요하게 보죠. 그러나 중요하게 보는 이유가 뭘까요? 때론 순종 뒤에 올 하나님의 영광, 축복 때문이죠. 또 불순종 뒤에 올 하나님의 징계 때문에 순종과 불순종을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그러면 순종이라는 건 뭘까요? 하나님 앞에 자신을 순전하게 종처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순전하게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종처럼 드려서 하는 순종을 합니까? 아니면 축복을 받기 위한 순종의 논리를 갖습니까? 오늘 요나서는 요나가 순전하게 자기를 종처럼 드린 것도 아니고요. 또한 요나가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반응한 것도 아닙니다. 요나는 순종과 불순종 속에서 그가 가졌던 가치관, 그 가치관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순종과 불순종은 결과입니다. 결과. 오늘 어떠한 가치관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오늘 우리는 순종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우리는 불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에 아밋대 아들 요나, 그 요나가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 그 가치관의 세 가지가 잘못되어 있었기에 그는 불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나가 가지고 있었던 종교관이 먼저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요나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종교관은요, 그는 하나님은 내 하나님만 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만이 된다라고 하는 굉장히 그릇된 잘못된 이기적인 종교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출애굽기서에 십칠 장, 십팔 장, 또 십구 장에 이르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의 나라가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제사장의 나라로서 이방인의 가운데서 중재를 서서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그 역할을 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종교적 이기심에, 교만에, 어리석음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잘못된 종교관은요, 오늘 요나로 말미암아 순종할 수 없게 하였습니다. 요나서에 나와 있는 여러 주제들이 있습니다. 주제들을 보면요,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이요, 또 이방을 위한 선교적인 사역도 있고요, 또 보편적인 구원의 은총도 있고요, 그리고 무한한 하나님의 자비가 요나서의 주요 주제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나가 가졌던, 또 요나 당시에 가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그 종교관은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로 말미암아 또 요나 자신에게로 말미암아 이방인에게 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특히나 거기는 앗수르에 속해져 있는 수도연 니느웨였기 때문에 더했습니다. 오늘 그런 가치관이 요나로 말미암아 순종할 수 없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그 요나가 가지고 있는 그 가치관을 하나님은 모르시고 요나를 선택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니느웨의 회개만을 목적으로 가졌다면 그 일을 충분히 잘 수행할 만한 사람을 selection, 골라 뽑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selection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특별한 목적, 의도를 가지고 요나를 초이스하신 것입니다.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요나의 변화, 이스라엘 백성들의 변화, 더 나아가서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처럼 우리는 요나서를 볼 때 순종과 불순종의 논리로 요나서를 접근하면 우리는 쉽게 놓치게 되는 여러 가지들이 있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처럼 요나를 순종과 불순종의 논리로 바라본다면 우리는 억지로 순종해서 복받으면 됩니다. 뭐 우리가 성화할 필요도 없고요, 변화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의 회개만을 원했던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오늘 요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변화, 가치관의 그 변화를 하나님은 원하셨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요, 또 요나가 가졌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국가관에 대한 오류입니다. 그들은 어떤 국가관을 갖고 있었냐면, 이스라엘의 나라는요, 하나님의 선민이, 하나님 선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는 신정 통치의 논리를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통치죠. 그러나 그들의 표면은 어떻습니까? 표면은 속에 나타나지는 것은 거의 다 인간의 통치의 논리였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국가관, 한편에서는 신정 통치를 말하면서 한편으로는 거의 인본주의적인 통치의 논리 속에 빠져 있었던 그들의 삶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국가관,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통치한다. 그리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이 나라는 위대하다. 또 반면에 그 이방의 모든 나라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국가관을 갖고 있었던 당시의 요나는 하나님께서 말씀이 임하니라 그가 선지자가 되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요나에게 임하게 하셔서 그에게 니느웨로 보내지만 결코 그 가치관으로 가지고는 요나가 니느웨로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을 보면 그들이 어떻게 선지자가 되었는지를 재미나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라 그들이 선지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뭐 출신, 성분 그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살았느냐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했기에 그들이 선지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소유한 자가 선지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뭐 이 시대는 뭐 은사가 나타나니라 그들이 뭐 신학교에 가서 주의 종이 되니라 이런 논리하고는 전혀 다르죠. 즉 하나님의 선지자가 된 것은요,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은 그들을 당신의 종으로 세우셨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했지만 그가 기존에 갖고 있었던 가치관은 그 말씀에 아멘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오늘 우리는 그 우리의 자세가 있습니다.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냐면요, 우리는 그 하나님 앞 말씀에 충돌될 만한 요소 앞에 우리는 먼저 굴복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우리의 가치관을 그 말씀 앞에 굴복시켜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그 말씀이 온전히 우리를 주장하고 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요나는 그가 가지고 있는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을 하나님 앞에 결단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니느웨로 가지 않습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탑니다. 오늘 요나는 순종하려고 애를 쓰지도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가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국가관입니다. 오늘 요나는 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을까요? 그들이 가졌던, 그때 당시에 가졌던 잘못된 신앙의 논리도 포함되어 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겁니다. 다신론의 문화 가운데서 말이에요. 오늘 요나는 이스라엘만 떠나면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잘못된 신앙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는, 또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요나는 이런 잘못된 그 국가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만약에 순종을 했다면 그것은 결코 기적입니다. 오늘 우리는 순종을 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왜 선택하셨는지, 나의 부족함과 나의 약함과 때론 나의 악함과 나의 이기심을 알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왜 택하셨는가를 우린 생각하고, 어떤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내면의 변화, 우리 가치관의 수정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건강한 크리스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요나가 가졌던 잘못된 생명관이 있습니다. 요나는 요나가 바라봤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봤던 생명관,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방의 나라들은 그는 생명으로도 취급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아수르가 이스라엘을 침공했던 그 과거적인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또 죄를 지은 사람들을 향해서는 생명의 존엄성으로도 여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의사가 어떻습니까? 어떤 환자가 왔을 때요, 오직 그 병으로만 봐야죠. 그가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느냐, 어떤 정치적인 노선을 갖고 있느냐, 그가 악인이냐 선인이냐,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의사는 오직 환자를 그 병으로만, 생명으로만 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과거에 나에게 어떤 유해를 입혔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직 그들을 순수한 영혼으로 바라볼 수 있는 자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요나가 가졌던 잘못된 그 생명관은요, 오늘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는 거 결코 요나는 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은 요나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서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었고요. 이방 선교와 보편적인 구원의 논리는 결코 요나가 받아들일 수 없는 굉장히 심각하고 어려운 문제였을 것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오늘 우리는 이 가치관의 논리 속에서 이 요나서를 접근해 보니까 순종과 불순종은 결과의 문제지 과정의 문제가 아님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근본된 원인의 문제도 아닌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면 요나가 한 것이 진정한 순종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나는 니느웨 가서도 그냥 하룻길을 걸어서 잠깐 걸어서 외치고 끝났습니다. 그리고 동산에 올라서 그 니느웨가 어떻게 되는지 구경꾼이었지 요나가 한 것은 진정한 순종이 아닙니다. 그리고 요나가 외쳤기 때문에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했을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니느웨 백성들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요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 역사를 이루었을 뿐이지, 외치게 하셔서 그 열매를 거두게 하셨을 뿐이지, 요나가 외쳤기 때문에 그들에게 구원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이 순종과 불순종의 결과의 논리로 접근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본심이 보이지 않습니다. 요나서를 통해서 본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변화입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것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종교관이 바뀌길 원했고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국가관이 바뀌길 원했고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생명관이 바뀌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요나, 요나라는 한 사람을 택해서 개인적으로는 요나의 변화를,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변화를, 좀 더, 더 나아가서는 니느웨 백성들, 비록 악인일까지라도 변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크리스찬들의 가지고 있는 이기심 무엇입니까? 기도하고 기도 응답받는 것에 목적을 갖고 살아갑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을 아는 깊이가 상실되어진, 기도하고 기도 응답받는 것에 목숨을 걸고 가다 보니까 정작 이단이 난무하고 이단이 교회를 침투하고, 그러나 그 이단을 대응할 수 없을 정도의 신앙의 낮은 수준이 되었다는 것은 극히 슬픈 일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당시에 요나를 보면 어떻습니까? 종교적 이기심을 가지고 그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탑니다. 그리고 그 배가 침몰하던, 뱃사공들이 죽던 말던 그는 자기의 마음을 숨기고 배 밑에 들어가서 잠을 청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이방인이라고 취급하고 더럽다고 취급했던 그들은 어떻습니까? 요나를 살리기 위해서 갖은 애를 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표면적인 논리 속에서 보면 이방인들이, 세상 사람들이 더 큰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잘못된 종교적 이기심, 교만, 이 자만심에서 우리는 깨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진정 우리에게 던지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순종해서 복받고 불순종해서 징계받는 어떤 이런 흑백의 논리, 인과응보적인 이 논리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일의 목적만을 위해서 셀렉션하지 않으셨습니다. 골라 뽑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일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의 변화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의식의 변화, 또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 시간을 하나님은 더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나서의 피날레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박넝쿨을 주고 박넝쿨을 씹어서, 벌레를 통해서 씹어서 사라지게 합니다.
요나가 분을 내지요. 그리고 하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그래, 네가 이 박넝쿨 하나도 소중하게 여겼거늘 내가 이 백성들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요나서의 피날레가 장식합니다. 그렇게 마무리 집니다. 오늘 진정 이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찌 보면 태양을 가려줄 그 박넝쿨의 위로를 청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저를 포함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본심, 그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결과적인 논리 속에 빠져서 무엇이 옳으냐 그르냐, 또 기도의 응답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하나님이 그를 축복했느냐 안 했느냐 논리 속에서 우리는 울고 웃고 하는 이 어리석고 이 초보자적인 신앙에서 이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나는 내가 죽을지언정 나를 바다에 던져라, 내가 죽을지언정 끝까지 내 가치관을 고집하고자 하는 이 교만함에서 우리는 변해야 되고 바뀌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진정 하나님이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만 있는 하나님, 내 안에만 있는 하나님. 우리는 바뀌어야 합니다. 생각해야 합니다. 순종과 불순종의 줄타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이 약함도 아시고 우리를 초이스하셨습니다. 선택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내면에서부터 고민하고, 우리 내면에서부터 이 진통을 겪으며 우리 내면에서부터 싸워갈 수 있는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된다면 보다 더 성숙한 신앙, 보다 더 모든 사람들에게 객관적으로 또 수용될 만한 아름다운 신앙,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신앙, 배려할 수 있는 신앙, 끌어안을 수 있고 관용할 수 있는 신앙으로 우리는 거듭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본심, 결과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과정, 진정한 원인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좀 더 지혜가 필요합니다. 좀 더 성숙함이 필요합니다. 성경을 보는 자세도 그와 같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시각에서 바라볼 때 여러분 무엇이 보입니까? 요나가 순종했고 불순종했고가 보이지 않습니다. 요나가 왜 불순종할 수밖에 없었는지 우리는 그것이 보이지요. 또 요나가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는 걸 넘어서 우리의 자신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맞습니다. 성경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요, 결과를 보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과정, 원인을 보게 하고요, 그것을 볼 때에 그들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경이 내 이야기가 되고요, 또 그 속에서 문제 해결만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역의 필드에서 사역만이 왕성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이 우리의 심령에 더 풍성해지고 성숙해지고 그것이 더 많은 세계 열방 가운데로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다음 강좌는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주제로 다음 강의 시간에 만나 뵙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방송을 시청해 주신 성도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